비잉의 잡덕 다락방! 어서오세요.
나는 장미로 태어난 오스칼.
안녕하세요, 비잉입니다. 잡덕 다락방에 놀러와주신 여러분, 지금 들리는 익숙한 곡 기억나시나요? 20, 30대 분들이라면 알고 계실 추억의 명작이죠. 오늘의 덕질은 고전 순정 만화의 명작, 베르사이유의 장미입니다.
화사하게 피고 장미 장미는 순결하게 지내.
소개해주세요, 비잉씨! 베르사이유의 장미는 원작 만화와 애니메이션으로 인기를 얻었던 작품입니다. 저는 어릴 때 애니메이션으로 잠깐 접했다가 성인이 되고 나서 결말까지 다 봤는데요. 원작 만화는 일본의 만화가인 이케다 리요코가 마리 앙투아네트를 주제로 한 소설을 읽고 영감을 받아 1972년에서 73년까지 잡지 마가렛에서 연재한 작품입니다. 애니메이션은 일본에서 1979년 40화의 에피소드로 방영되었고 국내 더빙은 1993년, 또 재방송으로 97년에서 98년까지 KBS에서 방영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다시 재방송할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2011년 EBS에서 새롭게 더빙 재방영을 해줘서 정말 기뻐했었던 기억이 나네요. 초반엔 고전 순정 만화에 유치하고 오글거리고 항마력이 필요한 연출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정말 심오하고 교훈을 주는 진지한 내용과 주제를 담고 있어서 17세 이상의 분들이라면 여성, 남성분들 모두 공감하며 흥미롭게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상반되는 두 명의 주인공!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지만 이 작품의 제목처럼 장미 같은 화려한 삶을 살아간 주인공이 두 명 존재하는데요. 가상의 인물인 오스칼과 다들 들어보셨을 유명한 실존 인물인 마리 앙투아네트입니다. 프랑스의 왕 루이 15세 시절 오스칼은 아들이 없었던 자르제 백작의 여섯 번째 막내딸로 태어납니다. 왕가를 호위하는 군인 집안이라 후계자 욕심이 있었던 자르제 백작은 이번에 태어나는 아이만큼은 아들이기를 바랐지만 딸아이가 태어나는 바람에 엄청난 실망감과 욕심으로 오스칼의 인생을 바꿔버리죠. 바로 누구보다 늠름한 아들로 키운 것입니다. 아버지의 결정으로 자신의 인생이 좌지우지되어 원망할 법도 한데 순순히 운명을 받아들이면서도 오스칼 본인의 강단 있는 의지로 가녀리고 조신한 당시의 여성성을 뒤로하고 늠름하고 카리스마 넘치는 멋진 근위대장으로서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능력 있는 군인으로서 귀족 여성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왕가의 친위대로서 루이 16세와 특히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의 든든한 신뢰를 받으며 명예를 얻은 오스칼은 스스로도 자긍심을 가지며 현재의 삶에 만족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오랜 시간 동안 만나왔던 사람들과 여러 사건들을 겪으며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왕실과 귀족들의 사치와 유희는 계속되는 반면 민중의 가난과 아픔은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 걸 깨달으며 시름에 빠지고 여러 가지 고뇌로 인해 결국 마리 앙투아네트에게 작별을 고하며 왕실을 떠나게 됩니다. 위병대의 장교가 되어 민중의 처절한 삶을 고스란히 체감하고 프랑스 혁명이 발발하던 때 왕실로부터 그들을 진압하라는 명령을 받지만 프랑스를 사랑했던 그녀는 민중의 아픔을 못 본 채 할 수 없어 귀족으로서의 삶을 포기하고 반대로 프랑스 혁명에 가담해서 함께 저항하는 굳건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리 앙투아네트는 오스트리아의 여제 마리아 테레지아의 막내딸로 태어나 세월이 흘러 적국이었던 프랑스와의 동맹을 위해 루이 15세의 손자였던 루이 16세와 정략결혼으로 맺어집니다. 이때 오스카를 처음 만나면서부터 호의를 보이고 오스칼의 진심 어린 충심을 느끼며 마리 앙투아네트는 점점 오스칼을 깊게 신뢰하게 됩니다. 작중에서 마리 앙투아네트를 선하고 정이 많이 가는 감수성 깊은 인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민중들은 처음엔 프랑스와 오스트리아의 동맹을 맺게 해준 마리 앙투아네트에게 사랑을 보내고 프랑스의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 희망을 품었지만 어머니 마리아 테레지아의 곁에서 자유분방하고 귀하게 자라 어린 나이에 낯선 나라로 시집왔던 탓인지 프랑스 왕비 자리에 대한 버거움과 외로움이 점점 커져 자유로운 감정을 숨기지 못했고 자신을 치장하며 값비싼 물건들을 사들이는 사치와 무도회에 빠져 민중의 아픔을 돌보는 것을 소홀히 해 사랑을 받았던 그들에게 크나큰 원망과 분노를 받게 됩니다. 게다가 스웨덴에서 온 귀족 페르젠과의 위험한 사랑까지 하며 결국 프랑스 혁명의 소용돌이에 말려들게 되죠. 두 주인공 오스칼과 마리 앙투아네트 둘 다 귀하게 태어나서 사랑받고 화려한 삶을 살아가지만 오스칼이 썩어 문드러지는 프랑스의 아픔을 지나치지 않았던 것과 반대로 마리 앙투아네트는 그것을 제대로 마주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 씁쓸하네요. 비잉의 덕질 별표! 덕질 별표 첫 번째, 프랑스 혁명과 등장인물들의 삶의 흐름. 이 작품이 단순한 순정 만화가 아닌 마음을 울리는 엄청난 명작이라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실제로 일어났던 큰 사건인 프랑스 혁명 속 주요 인물들의 삶의 흐름을 적절한 해설과 함께 흥미진진하게 풀어나가기 때문인데요. 역사를 잘 몰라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답니다. 화려한 왕권과 민중의 자유가 부딪히던 시기에 등장인물들의 격변하는 삶의 모습을 보면서 작품을 접하는 시청자와 독자마저 마치 당시 상황 속으로 들어간 것처럼 생생히 느끼게 합니다.
역사적인 요소와 극적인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실제 역사와 비교하면서 보시는 것도 이 작품을 즐기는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덕질 별표 두 번째! 순정 만화계의 원조 걸 크러쉬! 오스칼은 전형적인 순정 만화의 나약한 여주인공과는 다르게 정말 용기 있고 강인한 마음을 가진 인물입니다. 등장 그 자체만으로 빛이 나고 저절로 감탄이 나오는 능력자! 겉모습은 누군가가 깎아놓은 조각처럼 아름답고 가녀려 보이지만 절대로 약하지 않고 강한 체력과 강한 정신력, 군인으로서의 뛰어난 검술 실력, 그리고 카리스마와 리더십 넘치는 배짱과 대인배의 올바른 인품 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넘사벽 인물이라 남녀 할 것 없이 연예인을 바라보듯 그녀에게 동경과 사랑의 눈길을 보내죠. 물론 그런 완벽한 모습 때문에 미움을 받기도 하지만 작중 오스칼의 독보적인 캐릭터성과 삶의 흐름은 베르사이유의 장미를 더욱 깊고 섬세하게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덕질 별표 세 번째! 앙드레와 오스칼의 애틋한 사랑. 저는 베르사유의 장미 애니메이션을 볼 때마다 이 두 사람의 사랑이 잊혀지지 않습니다. 앞에서 소개하지 못했지만 순정남 앙드레 또한 이 작품에 있어 정말 중요한 인물인데요. 앙드레는 오스칼의 유모의 손자이며 오스칼과는 어릴 적부터 형제 같은 절친한 소꿉친구였습니다. 오랜 시간 그렇게 함께 지냈던 터라 신분 차이를 전혀 느끼지 않았고 오스칼이 여자로서의 삶을 뒤로하는 결정을 내릴 때도 존중해줬으며 언제나처럼 힘든 일이 있을 땐 격려하고 늘 함께 오스칼의 그림자처럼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고 지키는 조력자가 되어줍니다. 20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오스칼에 대한 자신의 우정이 사랑의 감정이란 걸 느끼면서 말하지 못하고 시름만 깊어지는데 왕비와 위험한 사랑을 하고 있었던 페르젠을 오스칼이 짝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홀로 마음앓이를 하기도 합니다. 귀족에게 대항하려 했던 민중의 흑기사에게 의도치 않게 한쪽 눈을 다쳐 실명하게 된 것도 모자라 나머지 눈마저 실명할 위기를 맞은 앙드레는 오스칼을 다시 바라볼 수 없다는 슬픔과 참고 참았던 사랑이 겹쳐 주체하지 못하고 폭발하는 바람에 페르젠을 향한 짝사랑을 끝낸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오스칼에게 너무나 갑작스럽고 과격한 스킨십으로 사랑 고백을 하지만 강압적이었던 자신의 행동에 대한 죄책감으로 오스칼의 곁을 떠납니다.
오스칼은 사실 앙드레가 자신을 생각하는 마음이 사랑이라는 걸 알고 있었고, 오스칼이 위병대의 대장이 되면서 앙드레도 입대를 하게 됩니다. 항상 곁에 있을 것 같았던 앙드레의 빈자리가 너무나도 크다는 걸 알게 된 오스칼은 어떤 사건을 계기로 사실 자신 또한 앙드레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다는 걸 뒤늦게 깨닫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비로소 연인이 되는데요. 이렇게 첫 등장부터 프랑스 혼란의 시기까지 두 사람의 앞날은 과연 어떻게 흘러가는지 눈여겨보신다면 아련함과 깊은 감동을 모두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덕질 다락방 첫 번째 애니메이션 덕질, 베르사유의 장미에 대해서 파헤쳐봤는데요. 처음 준비한 덕질 영상이라 재미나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베르사이유 궁전 속 아름다운 장미처럼 화려한 삶을 살아간 인물들과 그 당시 프랑스의 모습을 간접적으로 느끼고 싶다면 꼭 한번 감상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